Respect 키오십니다. 자, 오늘은 미트맨초이 3번 콤보 다시 한번 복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원투 훅을 주실 건데, 원투 훅 할 때는 여기 반대편 턱에 가드 붙여주시는 거, 그리고 어깨 뒤로 뺐다가 body hook을 쳐주시는데, 이 body hook 잡으시는 분들은 왼손은 이쪽 손은 그대로 두고 요 손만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걸쳐서 놓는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block block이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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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는 이거를 띄어서 막는 게 아니라 얼굴에 붙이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자기 눈을 찌르지 않으니까 요거를 붙여서 그냥 가볍게 얼굴 옆에 대주시고, 그 다음에 upper hook, left body까지 가실 겁니다. 처음부터 해보면 원투 훅 할 때 여기 가드, 그 다음에 left body, 그 다음에 block block 막아주고 바로 upper hook, 다시 한번 어깨 뒤로 빼서 left body, 그 다음에 눈썹 높이로 요걸 찔러주시면 더킹, 그리고 요걸 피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오버핸드 뒤로 오른발 빠져주면서 원투까지 가시는 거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원투 훅에 left body 맞고 맞고 upper hook, left body, 더킹, 오버핸드, 원투. 오버핸드는 훅하고 똑같은데 이 왼손 잽의 카운터로 써주는 기술이고, 많이 쓸 때는 왼발을 옆으로 빼면서 머리부터 넣어주고, 머리 위치가 낮은 상태에서 머리보다 손이 높기 때문에 오버핸드라고 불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대표적인 잽 카운터로 오버핸드와 그 다음에 이쪽에 슬립하고 어퍼컷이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각도 바꿔서 한 번만 더 해보고 끝낼게요. 이쪽으로 좀 더 오면은 원투 훅에 반대편 left body, 그 다음에 block block 할 때 앉아주고 upper hook, left body, 더킹, 오버핸드 나오면서 원투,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계예요, 기계.